구월 십일에서 십육일 아비정전 등 십오 편 상영. 아트하우스 모모 제공. 서울는 연합뉴스 조재영 기자는 예술영화관 아트하우스 모모가 개관 십 주년 영화제 모모 십 년 모두의 목소리를 모아를 다음 달 십일일부터 십육일까지 엿새간 연다. 이화여대 이씨씨 건물에 자리 잡은 아트하우스 모모는 영화사 백두 대 간이 이천팔 년 국내 최초로 대학 내 개관한 상설 영화관이다. 지난 십 년간 작품성과 대중성을 고루 갖춘 다채로운 영화를 선보였다. 영화제는 십 년간 상영된 작품 가운데 관객의 큰 사랑을 받거나 새로운 흐름을 제시한 십오 편을 엄선해 세 개 섹션에 나눠 소개한다. 아비정전, 아트하우스 모모 제공, 장궈룽, 장구우롱 장국영, 대표작 아비정전부터 실뱅 쇼메 감독의 마담 프루스트의 비밀정원, 짐 자무시의 오직 사랑하는 이 들만이 살아남는다, 패터슨, 뱀파이어 소녀와 옆집 소년의 사랑을 다룬 스웨덴 영화 Let Me In 등 개관 이래 관객의 가장 많은 사랑을 작품 오 편이 상영된다. 칸 영화제 황금종려상을 받은 영국 켄 로치 감독의 나, 다니엘 블레이크, 사랑과 정체성으로 고민하는 흑인 소년의 성장기를 담은 문라이트 등 사회적 약자와 소수자들의 목소리를 담은 작품도 상영작 목록에 올랐다. Let Me In, 아트하우스 모모, 누벨바그의 기수 프랑수아 트뤼포 감독의 줄 앤 짐, 천구백육십일, 올해로 탄생 백 주년을 맞은 영상철학자 잉마르 베리만의 페르소나, 천구백육십육, 베르나르도 베르톨루치의 순응자, 천구백칠십, 이십일 세기의 새로운 거장 아피찻퐁 위라세타쿤의 엉클 분니, 이천십, 빔 벤더스의 제네시스, 세상의 소금, 이천십사 등 영화사에 큰 영향을 끼친 거장들의 작품도 만날 수 있다. 페르소나와 순응자 상영 뒤에는 시네토크 프로그램이 진행된다. 정성일 평론가와 이상용 전주국제영화제 프로그래머가 각각 게스트로 참여해 작품에 관한 깊이 있는 이야기를 들려줄 예정이다. 상영작 예매는 아트하우스 모모 홈페이지와 인터파크, 예스이십사에서 할 수 있다. 에프유에스아이오엔제이씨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팔월 삼십일 열한 시 이 분 송고.